저희가 10년간 판결문을 전수조사했는데 분석한 통계 중에 피해자들이 총 529명이었거든요. 이거를 단순하게 통계를 내보면 1년에는 52명 정도가 발생했다는 거고, 그리고 한 달에는 12로 나누면 몇 명이죠? 4명 정도? 최소 그렇게 발생한 거고, 이제 그러면 한 주에 한 명이 목회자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까 박신원 실장님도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최소한의 숫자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주에 한 명이 발생한다는 건 결코 작은 숫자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비유를 해보자면 저희가 기독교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어딘가에서는 목회자 성폭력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 명씩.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여전히 전도나 선교 같은 얘기를 하고 우리가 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고 얘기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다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취재를 했고, 또 한편으로는 그 피해자의 대부분이 10대, 20대 여성 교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20대 여성 교인으로서 감정이입을 되게 많이 했는데, 교회가 소위 말해서 청년 세대, 미래 세대 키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다음 세대 이런 얘기 하면서. 근데 정말 과연 미래가 어디 있나, 이런 참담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성폭력 문제를 100% 완벽하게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해외 교단에서는 제가 취재하면서 들었던 인상 깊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 목회자 성폭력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어도 교단이 이 성폭력 문제가 발생한 거를, 그러니까 교단이 이 문제를 만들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교단이 어쨌든 목회자들을 징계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고, 그 목회자들을 관리 감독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경우가 있냐면, 피해자들이 미국의 사례 경우에 교단을 상대로 이제 피해 보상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교단 총회에서 임원이 공개 사과를 하기도 하고, 그런 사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해외 사례를 보면 이런 그 교단의 법적 책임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좀 교단이 선제적으로 제도도 마련하고 시스템을 예방 시스템 이런 것들을 정비하는 측면이 있는데, 한국 교회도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인식의 변화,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좀 제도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특히 이번 취재를 통해서 가장 참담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저희가 취재한 목회자들 중에 한 30여 명이 재범을 했던 가해자였고요. 그리고 또 30여 명이 목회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목회를 재개할 때 교단에서 교육이라든지 재발 방지 각서 이런 거 받고 재개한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런 그런 절차 없이 목회를 계속하고 있다는 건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좀 즉각적인 개선이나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정말 우리 구성원들이 중요하게 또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좀 동료 교인 차원에서, 그리고 교회, 노회, 교단 차원, 이렇게 다양한 좀 층위에서 좀 전방위적인 노력, 자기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언론도 언론 차원에서 그동안 해왔듯이 피해자들의 목소리 듣고 또 공론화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계속 해 나갈 것이고요. 사실 지금 이제 검색창에 검색만 하셔도 목회자 성폭력 사건은 끊임없이 보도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에 무뎌지거나 그냥 사건 사고로 소비하기보다는 좀 한 영혼 한 영혼 살리는 기독교 정신으로 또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는 분들이 이 문제를 2022년, 2023년 이제는 좀 끝장내기 위해서 행동에 나서 주셨으면 좋겠다.